작품 보여주세요. 작품을 들고 와야죠. 시작하세요.
로켓을 타고 가요. 행성에 추락해요. 행성에 도착을 하자마자
하자마자.
외계인을 만났어요. 지구에 추락해요. 그랬어요.
아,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박수. 네.
로켓을 타고 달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슝. 좀 더 큰 소리로요.
로켓을 타고 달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도 볼 수
지금 친구 얘기 안 듣는 사람 누굽니까? 혁아, 앞에 보세요.
끝났대요.
달로 갔다가 지구로 돌아왔어요?
네? 로켓을 타고 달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시작하세요. 그림 높이 들어주세요.
거꾸로.
그걸 높이 들어주세요. 네. 큰 소리로요. 안 들려요. 큰 소리로요.
로켓을 타고 가요.
좋아요. 어디로 갑니까? 들어주세요, 그림. 어디를 타고 가는 거예요?
지구에 가요.
아, 지구로. 그러면 어디에서 출발한 거예요?
지구? 너가 갑자기 나온 거야?
달? 달? 아니면 또 다른 지구에서 출발해서 지구로 와요?
지구.
그럼 지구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아, 우주로 갔다가 다시? 그래요.
우주가 집 아니에요?
자,
혹시 우주가 집 아니에요?
차렷 인사.
붙여.
네, 시작하세요.
엄마가 나 지금 박스하고 박스 요구르트 바?
조용히 하세요.
그다음에
지우개.
야, 지우개.
종이, 그 다음에
지우개.
먹지마 지우개, 그 다음에 테이프, 그 다음에
사이다. 뚜껑. 사이다 뚜껑.
사이다 뚜껑, 나무 바퀴,
뭘 만든 건지 설명해 줄래요?
보드, 보드
네? 보드? 어떻게 쓰는 보드예요?
들어가 있는 보드.
아, 그걸 타고 어디로 가요?
알겠다.
네?
그걸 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요구르트병에 들어가는 거지.
나쁜 애들
아, 신세경 알겠다.
네?
나쁜 애들
요구르트병에 들어가는 거야?
잠깐만요. 재겸이 이야기 좀 들어봅시다. 어디로 간다고요?
나쁜 애들 물리치.
어?
상어 잡는 거.
상어 잡는 거?
상어 여기다가
난 그게 상어 같은데?
아, 물고기 잡아.
네, 물고기 잡는 보드다. 좋습니다. 더 설명할 거 있어요?
있어요.
네. 잠깐만요. 설명할 거 더 있다고 합니다. 들어봅시다.
이거 자동차 있잖아요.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거 물 말고도 바퀴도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엔 없어.
네, 좋습니다. 차렷, 차렷, 인사.
도연, 도연, 안도연,
네. 설명하세요. 그림 번쩍 드세요. 뒤에 친구들 안 보여.
안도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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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도연.
더 높이 드세요. 네. 설명하세요. 설명하세요. 경배야.
어떻게 설명하는지 모르겠어요.
재준아, 앉아. 아, 그림이 어떤 거고, 지금 어디로 가는 거고, 여기엔 뭐가 있는지 설명하세요.
어디로 간다면
네, 얘기, 잠시만요.
어디로 가는?
네.
지구로
아래
친구들한테 설명하는 거예요.
달에는
달에 가서.
달에 가서
달에.
달에랑 잘 설명 못하겠어요.
달에 가는 거예요? 아까 했잖아요. 옆에 뭐 전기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것들 설명해 주세요.
저쪽은 저쪽은 솔라셜.
전기 어디에서 나오냐고요?
네.
저쪽은 저쪽은 솔라셜.
자, 지금 도현이가 전기가 어떻게 나오고 그런 것까지 아까 설명을 했어요. 그런 부분 설명 한번 들어봅시다. 설명해 보세요.
전기는
전기는 거기서 나오고요. 그 안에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사람
몇 명이나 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한 6명
6명? 어디로 날아가는 거예요?
달에요.
달에, 달 여행을 하는 로켓이군요. 네, 좋습니다. 차렷, 인사. 인사. 네, 설명해 주세요. 그림 높이 들고요.
오늘은 지구에서 행성도 받고 태양도 받고 우주도 받고 와 외계인도 받고.
만났고 신났어요. 네, 좋습니다. 잘했어요.
뭐예요?
차렷, 인사. 네. 네.
이 UFO는 우주를 날아서 달을 관찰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아, 좋습니다. 네. 차렷, 차렷, 인사.
저요?
네, 좋습니다.
아시아.
인사. 네. 그거 작품을 높이 들어주세요. 친구들 볼 수 있게. 작품을 높이 들어주세요. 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네. 설명해 주세요.
오늘 대탐사는 발사한다.
경배야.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오늘 대탐사는 발사한다.
아, 달 탐사선을 발사한다.
발사한다.
그 레이더랑 그런 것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야지 친구들이 더, 아, 친구들한테 좀 보여주세요. 설명을 해주세요.
안 보여요. 이거 길.
나는 얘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어?
이쪽에 길, 뭐 있잖아요.
왜 내게 나지?
친구들한테 설명해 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친구들이 너를 뽑아줄 거 아니야. 잘 설명을 해야.
카메라랑 그다음에는 이거 전파 그거랑 그다음에는 이건 그냥 뭐 만들고 싶어서 그냥 만들었어요.
어, 뚜껑이 열렸어.
아, 나 그거 뭔지 알겠다. 포기하네. 레고도 그런 거 사람을 넣어서.
이게 뭐였어?
잘 모르겠다. 이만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차렷 인사. 네, 시작하세요. 똑바로 서세요. 경배 똑바로 서세요. 설명 시작하세요. 그림 높이 들고요.
마리오 게임.
시작하세요.
혜진아, 바로 앉아. 은호,
아들입니다.
설명 들었어요?
이제 눌러보세요.
경배 안 들려. 다시 큰 소리로.
끝났는데요?
다시 하세요. 다시 하세요. 친구들의 설명 알아들을 때까지 다시 하세요.
발사할 수 있습니다.
뭘 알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총? 아, 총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다시 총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말해보세요.
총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아, 잘했어요. 그렇게 말하세요. 다시 잠깐만요. 성현아. 앞에 보세요. 자, 지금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천천히. 시작. 총을 시작.
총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네. 천천히, 더 천천히. 발사할 수 시작.
발사할 수
그 다음에 있음, 니, 다.
다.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 네, 시작하세요.
로켓을 타고 가는데 외계인이 만났어요. 근데 방귀가 와, 어이? 이게 뭐지?
네, 옆으로 해놨어요.
나왔어요. 엄마한테 똥 마려워. 아니, 똥 마려 하는데 엄마한테 엉덩이를
미안해.
보여줬어요. 그리고 지구에 부딪혔어요. 외계인을 박았어요. 근데 갑자기 로켓이 추락했어요. 끝이에요.
네. 작품을 가지고 하나의 멋진 이야기를 만들었네요.
로켓이
좋습니다. 차렷, 인사, 박수,
엉덩이 보여줬어요.
인사. 자, 1학년 앞에 보고 말은 하지 마세요. 성현아, 앞에 보세요. 시작하세요.
그다음 이거를 20m 넘어진다. 사람들
조용히 하세요.
사람 내려 도와주고 아픈 사람도 진짜 최대 높이에요 이게.
좀 더 큰 소리로 해주세요. 다른 친구들 듣게요. 지금 그 목소리. 지금 그 목소리.
이거요?
그렇죠.
로봇 세상입니다. 지금은 로봇들을 아픈 사람 내려 할 수 있어요.
천천히 말해도 돼요.
그러나 로봇들이 없다면 이를 어떻게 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로봇을 그린 거예요. 끝!
그 로봇이 어떻게 한다고요?
모르겠어요. 딱.
로봇이?
방울을 깼어요.
로봇이?
미안하다. 로봇이 쿼트를 깼어요.
네, 좋습니다. 차렷. 인사.
TV를 던졌어요.
다음. 여러분들이 발표를 할 때 멋진 작품을 만들어 놓고 발표를 잘 못하면 친구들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죠. 근데 반대로, 재준아, 선생님 설명 들어. 반대로 여러분들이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면, 아, 친구들이 야, 그게 그런 그림이구나 라고 잘 알고 그만큼 친구들에게 그림에 대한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얘기하세요. 인사.
네, 오늘 하는 날 아니고 내일 하는 날도 아닌데.
틀린 친구들. 조용. 조용. 시작하세요.
내가 그린 그림.
큰 소리로요. 그림 더 높이 드세요.
네. 내가 그린 그림. 나는 폭탄 내리면서 오렌지를 주스로 나는 <laughs> 스코를 그리고 자동차는 하늘을 날게 그렸습니다. 끝이에요.
자동차가 어떻게 된다고요?
하늘을 난다고요.
하늘을 난다고요? 네, 좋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인사. 네.
몰라.
조용, 조용. 잠깐만요. 안 들려요. 잠깐만요. 1학년. 1학년. 여기 지영이 앞에 보세요. 친구 설명 들으세요. 시작하세요.
사진을 들고 색칠을 했다. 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달 위에 미래를 그렸다. 힘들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
천천히 말하세요.
수염도 그렸다. 지구 풍경도 그렸다. 아파트도 그렸다. 다 하고 보니 멋져.
네, 아파트도 있고 또 뭐도 있었다고요?
다 하고 보니 멋져.
네?
다 하고 보니 멋져.
어?
다 하고 보니 멋져.
아, 다 하고 나서 보기 좋습니다. 차렷 인사. 작품 들어서 설명해 주세요. 혜진아, 앞에 보세요. 시작하세요.
사람을 발사하여 주위를 하고 달에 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아, 잘 들어보세요. 지금 제주 시작하세요. 안 들립니다. 안 들립니다. 친구들한테 안 들려요, 소리가. 큰 소리로 얘기하세요.
탐사선을 발사하여 분리를 시작하고 달에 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아, 탐사선을 발사해서 분리를 시작하고 달에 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네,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차렷, 인사, 박수.
저는 지구에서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토성으로 소풍을
그쵸? 네, 좋습니다. 차렷, 인사. 네. 차렷, 인사. 네. 작품 들어주세요. 높이 드세요. 더 가까이 오세요. 시작하세요.
기차 타고 갔을 때 뭔지 모르겠어요.
기차를 타고 갔어요? 어디로? 어디로?
달나라? 공원? 기차 타고 여행을 갔어요. 어디로?
기차 타고 여행을 갔어요?
어디로?
어디로? 그냥 어디론가? 네, 좋습니다. 차렷! 차렷, 인사.
놀이터로?
네. 인사. 네, 작품 들어주세요.
네.
설명 큰 소리로 해주세요.
로켓 우주로 가고 있어요. 로켓을 타고 있는 외계인은 어떤 모양을 떠납니다.
네, 좋습니다. 차렷, 인사. 인사. 친구 발표 들으세요.
네.
높이 드세요. 시작하세요.
이 로봇은 도와주고 말도 잘 듣는 로봇입니다. 그리고 밖에는 의문이
네. 지금 로봇이 있는데 말도 친구도 되어주고 말도 잘 들어주는. 차렷, 인사. 시작하세요. 작품 높이 들고.
엄마 로봇.
더 들어주세요.
엄마 로봇은 사람들을 도와줘요. 로봇 엄마는 착한 로봇이고요.
로봇 엄마래요. 차렷, 인사. 차렷, 인사. 네. 큰 소리를.
나는 아저씨랑 이모랑 바다로 기차 타서 그런데 난 이제 큰 이모 집에 갔고 또 집에 갔었는데
차 타고 기차 타고 간 거예요? 네, 좋습니다. 차렷, 인사. 자, 1학년. 선생님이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마지막 부분에 발표를 1학년, 다시 1학년, 다시 1학년. 선생님하고 눈 마주치세요. 선생님이 지금 마지막 부분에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발표를 충분하게 할 수 있도록 못했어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큰 소리로 또박또박 말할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말하듯이 그렇게 말하면 돼.
지금 말하듯이 말했는데.
그래, 그거야. 그렇죠. 도윤이한테 박수 한번 쳐줘. 도윤아, 그렇게 발표하는 거야.
전 원래 목소리로 말했어요.
지금 그 목소리야. 그 목소리로 말하면 돼.
저는요?
그 목소리, 그 목소리. 그 목소리로 얘기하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그 목소리 있죠? 다시 1학년. 지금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질문할 때 그 목소리로 발표를 해주면 돼요.
선생님, 근데 이거 가져가요?
자, 선생님이, 아니요, 안 가져가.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딱 30초만 시간을 줄 거예요. 자기 거 자기 혼자서 씩씩한 목소리, 너무 왜왜왜 하면 안 돼요. 씩씩한 목소리로 친구들한테 발표한다 생각하고 한번 말을 시작해 보세요. 준비? 딱 30초만 줄 거예요. 준비? 30초. 준비? 시작! 그거 하지 말라 그랬어. 좋습니다. 자, 1학년. 민영이 발은.
자세.
발은.
자세.
자, 다음에 또 여러분들 선생님이 발표시킬 때, 그때는 조금 더 확실한 목소리로 씩씩하게 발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좋습니다.